안녕하세요. 집순입니다. 목소리로는 처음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요. 제가 새 집으로 이번에 이사를 하게 돼서 집 소개해드리는 룸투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처음 이렇게 목소리로 직접 녹음을 하니까 좀 낯설고 어색하고 그런데 좀 버벅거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 그러면 저희 룸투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서울 용산구에 살다가 이번에 경기도로 이사를 오게 되었어요. 이유는 조금 여유롭게 백수 생활을 하기 위한 것이 첫 번째 이유였고요. 두 번째는 이 아파트가 복층 테라스 아파트여서 2층으로 가면 큰 텃밭과 야외 생활도 할 수 있고 그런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딱히 직장 생활을 할 마음이 없어서 서울 중심지에 굳이 살 필요가 없기도 하고 경기도로 왔는데, 경기도는 제가 처음 살아봐요. 근데 born to be 서울러인 척을 늘 하긴 했지만 엄마 아빠가 결혼을 하시고 잠깐 부천에서 한 2, 3년 정도 사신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때 태어났어요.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가 21로 시작하는 경기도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사람이 왜 태어난 곳으로 돌아간다고 하잖아요. 동물이든 사람이든. 그래서 아마 경기도로 다시 오게 되지 않았나. 돌도 되기 전에 다시 서울로 와서 서울에서 쭉 살았기 때문에 제가 기억하는 서울을 벗어난 생활을 이번이 처음이고요. 이사 오고 지금 한 열흘 정도 됐는데 서울을 두 번을 갔었거든요. 근데 참 멀더라고요. 생각보다 더 멀고 힘든 여정이었어서 뚜벅이인 제가 경기도 생활을 잘 할 수 있을까. 아마 더욱더 심한 집순이가 되지 않을까. 안 그래도 집에만 있는 성향이었는데 그런 생각이 들고, 집은 서울에선 20평대, 24평, 5평 정도 되는 아파트였고 여기는 지금 30평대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복층인데 1층은 30, 한 3, 4평 되는 것 같고요. 2층은 서비스 면적이라고 해서 난방이 안 되는 다락방 형태의 공간과 이제 야외로 나가면 텃밭 두 군데가 있는 그런 구조인데, 집이 좀 넓어지다 보니까 정말 혼자 쓰기는 넓더라고요. 30평대는. 이 집 자체가 수납을 위해서 인테리어를 좀 한 집이에요. 거실도 수납장을 놨고 안방에도 붙박이장이랑 또 이렇게 가벽처럼 해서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그런 식으로 돼 있어서 탁 트이고 막 엄청 휑한 느낌은 아니에요. 약간 공간 구분이 이렇게 수납장으로 다 되어 있어서 사실 저한테는 많이 넓긴 하죠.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보면서 집 소개를 드릴게요. 그럼 저희 집 소개 시작할게요. 네, 저희 현관부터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현관에는 이런 택배 자를 수 있는 칼과 예전 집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카드로 버려서 카드도 꽂아놓고 했었는데 자석형 수납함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 집순이 정체성을 나타내는 집 모양 오너먼트가 달려있고, 이거는 제가 예전에 1일 클래스에서 만들었던 doorbell인데 집에 종소리가 나면 좋다고 해서 종을 달아봤어요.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국립중앙박물관 갔던 브이로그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건데 복이 들어온다고 했던 그 명태 모양 자석으로 된 이런 걸 팔길래 사와서 하나 붙였어요. 그리고 이 스티커는 그 불교박람회에서 얻어온 공짜 스티커인데 귀여워가지고 현관문 앞에 붙여놨고요. 현관을 이렇게 보시면 현관이 되게 넓은 편이에요. 지금 이렇게나 집에 들어가기까지 복도처럼 되어 있는데 그래서 신발장이나 팬트리가 많은 편이고요. 여기는 팬트리인데 뭐 워낙 집 내부에 수납장이 많다 보니까 여기는 정말 안 쓰는 것들, 빈 레고 박스나 뭐 안 쓰는 커피 머신, 크리스마스 장식품들 같은 거 넣어뒀고, 이 골프백이랑 야구 가방은 제 건 아니고 저희 오빠 건데, 오빠가 이 동네에 살다가 이사를 갔는데 그 야구 동호회 같은 거 이 동네에서 하는 게 많아서 저희 집에 보관하고 있어요. 여기는 현관에서 신발을 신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뭐 거의 찾지 않을 물품들 위주로 보관을 하고 있고요. 신발장 한 칸은 그냥 종이 가방이나 뭐 비닐봉지 큰 거, 뭐 장바구니 큰 거 이렇게 모아둔 함이고, 집에 나가기 전에 필요한 우산들을 걸어놨고요. 얼마 전에 우산 하나 잃어버려가지고 자리가 비어 있어요. 버스에 놓고 내렸답니다.
그리고 현관은 제가 이 빗자루로 청소를 하거든요, 보통. 그래서 현관 청소용 빗자루랑 뭐 드라이버 같은 거 여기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신발장은 요 두 칸이 단데요. 구두 같은 건 요새는 신지도 않는, 거의 뭐 한 10년째 안 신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단화들 정도 아래부터만 신는 건데 운동화들이랑 뭐 신발이 좀 많은 편이죠. 겨울용 부츠 같은 거. 요거는 저희 오빠가 야구할 때 신는 신발들 놔두고 간 거 이렇게 제가 해놨어요. 이쪽 안쪽 팬트리는 그냥 제가 생수를 사 먹어서 생수 보관용으로 쓰고 있어요. 현관 앞에는 쓰레기 버리러 갈 때 쓰는 모자나 집에 나갈 때 꼭 챙겨가야 할 것들, 버스 교통카드 지갑이랑 이어폰, 여기는 가끔 뿌리는 향수 같은 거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어요. 저희 집을 보시면 현관 바로 앞에 이제 작은 방이 하나 있고 이쪽으로 메인 거실 화장실, 그리고 이쪽 거실, 그 다음 안방, 이렇게 제일 평범한 평면도의 3베이 아파트인데 지금 보시면 바로 봤을 때 거실이 보여야 되는데 이 수납장이 있죠. 이게 그 집주인이 따로 설치한 수납함인데요. 그래서 집에 수납 공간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쪽 뭐 현관 팬트리나 이런 것도 거의 비어있는 상태고, 일단 메인 화장실은 제가 거의 사용하지 않아서 손님들이 오실 때 쓰거나, 그래서 아무것도 없이 지금 핸드 워시 하나 있고요. 이쪽으로 수건이나 휴지 보관하고 있어요. 이거 외에는 거의 쓰지 않아요, 저는. 현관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이 작은 방은 게스트룸인데 부모님이나 뭐 가족들이 왔을 때 혹시 자고 갈 일 있으면 쓰고 갈 방이에요. 그래서 침대 하나랑 여기 원래 붙박이장 있던 거, 그리고 뭐 작은 서랍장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이 방은 아직 제가 뭐 따로 꾸미거나 그런 게 없어서 뭐 딱히 보여드릴 건 없어요. 현관 들어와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꺾으면 이제 거실이 보이는 대신 이 수납함이 있으면서 약간 복도 같은 느낌을 주고요. 오른쪽엔 주방, 이쪽엔 거실, 그리고 저쪽으로 안방과 또 작은 방, 이렇게 방이 3개 있습니다. 이쪽 수납장은 뭐 저희 팬트리에 보관했던 뭐 휴지들, 물티슈들, 그리고 뭐 상비약이나 필요한 공구들, 건전지들, 그리고 제가 쟁여놓은 세탁세제 같은 게 첫 번째 칸에 있고요.
두 번째 칸에는 마스크가 이렇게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요새 잘 쓰지 않는데, 그래서 마스크들이랑 뭐 겨울에 쓸 손난로 아니면 여름에 쓸 손풍기 이런 게 있고, 뭐 여기는 저 집 관련 서류들, 뭐 서류 보관해 놓은 게 있고, 요 칸은 새 상품들이 여기에 있는데 나중에 선물할 일 있을 때 선물하려고 뭐 사뒀거나 사뒀는데 아직 못 준, 어떤 경우가 있냐면 집들이 한다고 해서 제가 샀는데 집들이가 취소되고 그 후로 초대해주지 않아서 지금 못 전해준 선물이 있고요. 요거는 결혼식에 제가 못 가서 축의금을 못해서 대신 선물로 주려고 샀던 유기수저 같은 건데 결혼식에 안 갔더니 그 이후로 만날 일이 없더라고요. 저 손절 당했는지. <laughs> 그래서 지금 <laughs> 못 전해주고 있는 뭐 수저, 그리고 얻은 스타벅스 컵이나 텀블러들, 제가 사용하지 않는 것들 일단 보관해두고 있는, 뜯기는 좀 아까워서. 그리고 아래는 청소용품들 제가 쟁여놓은 것들 보관해놓고 있습니다. 이 위칸은 제가 손이 안 닿아서 그냥 거의 웬만하면 비워뒀어요. 그리고 맨 오른쪽 칸은 이제 주방이랑 바로 이렇게 가까워가지고 이쪽에 주방용품들, 싱크대에 보관 못했던 것들 그런 거 있고, 위에는 잘 안 쓰는 주방 기구들이나 도시락 같은 거, 예전에 회사 다닐 때 도시락을 가끔 싸가지고 다녔거든요. 그때 썼던 것들이랑, 요거는 이제 코스터나 쟁반들 뭐 그런 것들 있고, 여기는 이제 뭐 텀블러들, 뭐 디저트 접시들, 그리고 요거 요거트 접시 요런 게 있고, 아래 칸은 이제 식자재들, 파스타, 뭐 면, 스파게티면 있고, 라면, 과자들, 그리고 여기 참치, 옥수수캔 같은 쟁여놓는 것들이랑 뭐 꿀 큰 병, 그리고 기름이나 조미료 안 뜯은 새 것들, 그리고 약, 유산균이랑 비타민 이런 게 있고요. 아래는 믹서기나 와플 기계처럼 잘 쓰지 않는 주방 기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을 보여드릴 건데, 주방이랑 거실 이 구분하는 이 중문도 없었다고 해요. 집주인이 설치를 한 거라고 하는데 주방이 평수 대비해서도 엄청 넓게 나왔어요. 그래서 아마 뭐 다이닝룸처럼 이렇게 구분을 하신 게 아닐까. 그리고 요 식탁은 집주인이 놓고 간 식탁인데요. 워낙 커가지고 요렇게 큰 주방 아니면 놓기 힘든 식탁이에요. 저도 없앨까 하다가 제가 쓰던 식탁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거실에서 책장처럼 쓰고 있기 때문에 뭐 여기에 놓으면 좋은 것 같아서 일단 제가 받아서 쓰고 있고, 벽선반이 있길래 그림이나 이런 거로 장식해뒀어요.
그리고 이 싱크대는 약간 프로방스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나무 상판에 아이보리색 상하부장, 그리고 손잡이도 약간 빈티지 느낌으로 인테리어가 돼 있어요. 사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도 이 나무 상판이 뭐 브이로그 같은 거 찍으면 좀 예쁘게 나올 것 같아서 지금 조금 기대 중이에요. 커피 머신은 지난 집에서는 싱크대가 너무 작아서 따로 그 장식장을 두고 올려뒀었는데 여기는 워낙 싱크대가 넓어서 공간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장식장은 2층에 올리고요. 여기 싱크대 커피 머신이랑 인덕션은 원래 기본으로 있었고 뭐 커피 용품들이나 매일 먹어야 될 약 같은 거 보관하고 있고, 도마칼, 그리고 싱크볼, 그리고 접시. 지금 제가 주방이 너무 생활감이 많은 것 같은데 방금 해먹은 저 그릇들이 <laughs> 있습니다. 카프레제 샐러드 해먹었거든요. 그래서 소스 만들었던 그릇이랑 <laughs> 이런 게 그대로 있네요. 그 주방 옆에 이 원래는 세탁기를 놓는 자리인데 여긴 특이하게 세탁실이 그 안방에 딸린 베란다에 세탁기 놓는 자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보일러랑 이런 상하부장이 있는데 사실 여기에 수납할 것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여기서 재활용품들 정리하고 있고, 재활용품을 저는 따로 뭐 이렇게 분리수거함 같은 거를 만드는 걸 싫어해서 이런 배달 오는 그 종이봉투 같은 거에 모아서 재활용을 하고 있고, 요 쓰레기통이 사실 되게 쓰기가 좋은데 싱크대에 이렇게 걸어가지고 쓰면 주방이 손잡이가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여기에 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못 걸고 지금 밖에 내놓은 상태이고, 그래서 지금 행주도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걸고 있어요. 그래서 젖었을 때 밤에 이렇게 열어놓고 말리고 있고, 다 마른 후에는 이렇게 낮에는 닫아놓고 있습니다. 정리한 것 좀 보여드리면 바로 여기 식기세척기 위쪽, 그리고 제일 많이 요리하는 공간의 위쪽은 제일 자주 쓰는 밥그릇 같은 걸 놓는 공간인데 지금 다 식기세척기에 들어가 있어서 텅 비었죠. 뭐 접시들이랑 반찬 그릇들 뭐 이런 거, 저 위쪽은 큰 접시 이렇게 이 칸에 보관을 하고 있고, 이쪽은 자주 쓰진 않지만 그래도 요리할 때 필요한 이런 면기들, 그리고 유기그릇들 저 가지고 있던 거 놨고, 유리병들 이런 거 보관해두고 있어요. 여기는 이 싱크대 쪽에 거는 걸 하나도 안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사용을 하고 싶어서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예전에 집에서도 사용하던 건데 고무장갑이랑 요런 거 정도는 걸어두는 게 좋아서 요것만 하나 제가 붙였고요. 그리고 이쪽은 커피 머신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쪽에는 컵들을 보관하고 있어요. 그래서 커피잔, 그리고 물잔, 위쪽은 술잔, 더 위쪽은 이제 많이 사용하지 않는 잔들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밥솥이랑 이 전자레인지 겸용 오븐이 이렇게 빌트인으로 돼 있어서 되게 편하더라고요. 만약에 이거에 없었으면 밥솥도 여기 어디 들어가야 되니까 이제 좀 더 많이 복잡해졌을 것 같은데 밥솥이랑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들어가서 지난번 집에서 사용하던 제 전자레인지는 그냥 이렇게 수납함에 넣어버렸고요. 이쪽은 커피 머신 아래라서 이렇게 커피 도구들이랑 티들 그리고 가루류들 이렇게 해놨고, 양념장 많은 많이들 거의 모든 집에 있으니까. 이때 여기가 좀 망이 넓어서 제 양념병들이 작은데 좀 빠질까봐 이 아래 이렇게 플라스틱 매트를 잘라서 받침을 만들어줬고, 그래도 이렇게 작은 것들은 놓으면 이렇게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커피 픽업해오는 박스에 이렇게 작은 것들은 세워뒀어요. 그리고 인덕션 바로 아래는 이렇게 기본 수저 놓는 함이 이렇게 내장돼 있는 거였고, 보여드리면 이게 기본 여기 싱크대 기본으로 내장돼 있던 거고, 여기 아래 이렇게 들면 들 때 좀 번거롭긴 하지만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아요. 그래서 자주 쓰지 않는 이런 디저트 양식기들, 그리고 집게 이런 것도 너무 많아서 자주 쓰지 않는 것들, 그리고 냅킨, 커피 머신 클리닝 키트들 이런 거는 아래 이렇게 숨겨놨고요.
그리고 아래 칸은 예전에 제가 예전 집에서 살려고 샀던 이케아 이건데 예전 집 싱크대는 이렇게 크지가 않아서 이걸 사용을 못했었는데 그래서 대신 이렇게 칸칸이 나눠져 있는 작은 수저함을 샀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아래 깔고 요 이케아 큰 수납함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2층으로 수납할 수 있게 이렇게 수납을 했고, 마지막 서랍은 비닐봉지들, 호일, 랩, 그리고 행주, 일회용 행주들, 쟁여놓은 거, 수세미들 이런 거 이렇게 보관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엔 무거운 거를 수납하기 때문에 요 뚝배기나 냄비들, 저 아래는 곰솥이 있고요. 요거 이렇게 손 닦는 행주, 설거지나 이렇게 물기 묻은 거 저는 꼭 이렇게 핸드타올을 이렇게 걸어 놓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집게 걸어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거 자주 갈아줘야 되니까 이렇게 여기 아래 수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아래는 주인이 사용하던 그 정수기 필터 자리가 있고, 이건 요리할 때 필요한 것들, 요 선반도 제가 전집에서 사용하던 건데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설치해서 2층으로 수납할 수 있게 사용하고 있고요. 이런 믹싱 볼이라던가 체들, 그리고 스텐 보틀, 계량컵들 이런 거 수납하고 있습니다. 맨 왼쪽은 찜기, 그리고 고기 굽는 팬, 요거는 계란 후라이나 함박스테이크 굽는 팬, 그리고 아래 이렇게 후라이팬들 종류별로 세워서 보관을 하고 있고요. 꺼냈다 뺐다 이렇게 하기 편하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천장이 층고가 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원래도 맨 위칸은 손이 안 닿지만 특히 여기는 더 높아서 전 집에서부터 사용하고 있던 이 계단이 아주 필수 품목입니다. 그래서 주방에 특히 높은 데서 빼는 건 주방에서 쓸 일이 많아서 주방 이 한켠에 보관을 하고 있어요. 원래는 주방에서 이렇게 거실 창문이 이제 훤히 보여야 되는데 제가 저 반대쪽 집을 보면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수납함을 벽처럼 만드신 것 같기도 하고, 원래는 탁 트여 보여야 되는데 좀 가로막혀 있죠. 이게 장점도 되고 단점도 되는 것 같아요. 소파를 20평대에서 식탁이랑 소파를 같이 거실에 놓고 사용을 하다 보니까 소파가 좀 작은 걸 샀었는데 30평대 이 거실에 오니까 특히나 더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 이사 전에 생각했던 거는 식탁을 이 벽 쪽에서 TV를 볼 수 있게 의자를 놓고 뭐 밥도 먹고 책상처럼 쓸 용도로 하고 그 앞에다가 소파를 놓으려고 했었어요. 이사 첫날은 그렇게 놨었는데 요 TV 위 선반 이거를 설치를 하면서 보시면 코드가 좀 생각보다 길어서 이 TV를 좀 앞쪽으로 많이 뺐어요. 그러다 보니까 TV랑 소파가 한 요 정도 있었는데 너무 거리가 가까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소파 식탁을 이 옆쪽으로 치우고 소파는 벽 쪽으로 밀었어요. 그래서 좀 처음엔 너무 뭔가 싶었는데 뭐 보다 보니까 너무 가까이서 보는 건 시력에 좋지 않기도 하고 또 거실이 훨씬 넓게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이 구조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욕심을 내자면 소파를 뭐 한 칸을 더 사던가 이렇게 기역자로 놓던가 이런 식으로 기역자로 놓던가 해서 좀 넓은 소파를 뭐 갖고 싶다라는 생각은 있지만 사실 저희 집에 뭐 그렇게 많은 사람이 앉을 일도 많이 없기도 하고 또 더 짐을 늘리지 않기로 다짐을 한 터라 그냥 소파는 여기서 이렇게 끝날 것 같고 여기서 뭐 한두 명 정도는 밥을 먹거나 해도 돼서 이제 의자 지난 집에서 사용하던 거 그대로 가져온 것들 지금은 그냥 책상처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등이 요 실링팬이랑 겸용되는 등인데 너무 어두워요, 제 기준. 그래서 밝은 걸 싫어하는 사람들은 뭐 좋아할 것 같은데 저는 되게 집이 밝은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등이 너무 어두워서 저 책상 쪽에 저거를 꺼내놨습니다. 필립스 휴 스마트 전구를 껴가지고 핸드폰으로 조작도 가능하고 뭐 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예전에 스티븐 해링턴 전시회 가서 샀던 포스터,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고흐 그림 이렇게 걸어놓고 있고요. 요거는 전집에서는 현관 앞에 해바라기 그림을 넣어서 액자를 걸어뒀던 건데 지금 집은 현관 근처에 그 그림을 걸 곳이 없어가지고 다 수납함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 아몬드 나무 그림으로 바꿔서 거실에다 이렇게 놨어요. 근데 지금 저거 보이시나요? 이사 아저씨들이 걸어주면서 수평이랑 위치 잰다고 이렇게 액자에 매직으로 칠을 해놨어요. 이거 떼보시면은 벽에도 매직으로 지금 표시를 해놨거든요. 저는 설마 진짜 테이프 붙이지 않고 그냥 바로 매직으로 표시를 하는 건가 믿겨지지가 않아서 말을 못했는데 가고 나서 봤더니 테이프도 아니고 그냥 액자랑 벽에다가 표시를 해둔 거였더라고요. 너무 황당했는데 뭐 컴플레인은 하지 않는 걸로. 그리고 제가 쿠션을 마음에 드는 걸 쏙 못 찾아서 쿠션 커버 마음에 드는 거 찾을 때까지는 편의점에서 초콜릿 사고 받았던 이 펭수 쿠션을 사용을 하겠다고 지난 집에서부터 이걸 사용을 했었는데 그냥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편해가지고 쿠션 살 생각이 없습니다. 근데 너무 인테리어를 해치는 것 같긴 하죠. 요거는 지난번 집 집들이 선물로 받은 건데 여기가 지금 벽이랑 여기 사이가 좀 넓다 보니까 앉았을 때 고개가 좀 아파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여기다 놔서 목 뒤를 받치면 너무 편해요. 딱 맞고 그 깊이도. 그래서 여기다 올려놓고 목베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지난번 브이로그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빠한테 얻었는데요. 오빠도 당근에서 싸게 샀다고 하더라고요. 실내용 바이크인데 지금 보이시나요? 먼지 쌓인 거? 한 번도 타지 않았습니다. <laughs> 운동한다고 받았는데 괜히 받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너무 설치하고 마음에 드는 이케아 테산만스 모빌과 트롤리로 거실을 꾸몄고요. 이거는 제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거실은 뭐 다 똑같아서 이케아 요거랑 바이크 빼고는 발리에서 사온 라탄 강아지 같이 그대로 전시하고 있습니다.